그는 웃고 있었습니다. 사직서를 낸 마지막 날 모두가 놀란 인사를 남겼죠. 나 이제 자유로워요. 회사에서 10년 넘게 버틴 선배, 박대리. 언제나 묵묵히 일하고 뒤에서 후배들 챙기던 사람이었죠. 회식 자리에서 말없이 잔만 채우던 그가 어느 날 갑자기 조용히 사직서를 냈습니다. 누구도 몰랐습니다. 그가 얼마나 오랫동안 혼자 병원에 다니고 있었는지, 얼마나 많은 날을 주말에도 회사에 나와 앉아 있었는지, 그리고 얼마나 많이 버티고 있었는지를. 마지막 출근 날, 그는 정장을 입고 사무실을 한 바퀴 돌았습니다. 후배 책상에 작은 쪽지와 커피 쿠폰을 하나씩 올려놓으며 말했죠. 언젠가 너희도 알 거야. 여길 떠난다는 게 도망이 아니라는 걸. 그리고 마지막 인사. 나 이제 자유로워. 그 말을 남기고 그는 엘리베이터를 탔고 창밖으로는 봄 햇살이 가득했습니다. 클로징 21만 5230. 지금 그는 제주도에서 작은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며 매일 아침 바다를 본다고 합니다. 그의 선택은 두려움이 아닌 회복을 위한 시작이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누군가의 마지막 인사로 진짜 자유의 의미를 다시 배우게 되죠. 언젠가 당신도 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 이제 자유로워. 구독과 좋아요는 작은 사랑의 실천입니다.